안녕하세요, Dream Big입니다. 오늘은 피를 맑게 해주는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자색 고구마. 자색 고구마는 폴리페놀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혈압을 감소시켜주는데요. 혈관을 강화시켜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의 질병을 예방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고구마에는 칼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칼륨은 고혈압의 원인이 되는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한답니다. 검정콩. 검정콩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벽에 쌓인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이 제거돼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는데요. 콜레스테롤 또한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도 한답니다. 배. 시원한 맛이 일품인 배는 글루타티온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 성분은 항산화 및 항암 효과가 있으며 혈압을 정상화시켜 뇌졸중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단호박. 단호박에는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유해산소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노화 예방에 좋으며 심혈관 질병에 걸릴 위험을 낮춰준다고 합니다. 사과. 사과는 수용성 섬유인 펙틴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 펙틴이 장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차단한다고 합니다. 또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들어있어 유해산소의 세포 손상을 억제해 혈관 질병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냉이. 냉이는 몸의 독소를 빼내고 여성의 월경과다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칼슘과 철분, 인이 많아서 혈액 건강을 좋게 하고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씨도 풍부합니다. 출혈을 멎게 하는 지혈 효과 및 동의보감에 의하면 냉이로 국을 끓여 먹으면 피를 간에 운반해주고 눈을 맑게 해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쑥. 쑥은 더러운 피를 정화하고 몸속의 냉기를 몰아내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 살균, 진통, 소염작용에도 효과가 있다는 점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었습니다. 김, 미역 등 해조류. 음식 중에서는 피를 맑게 하는 김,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조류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알긴산이 풍부해서 체내 독소와 노폐물 배출을 용이하게 만들어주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녹황색 채소. 당근, 시금치, 호박, 브로콜리 등에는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없애고 혈관을 강화시키며 혈액 속 오염물질을 제거해줍니다. 마늘과 양파. 중국 음식에 양파가 늘 곁들여지는 이유는 양파가 혈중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주기 때문인데 평소에 기름진 육류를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은 양파를 충분히 섭취해주면 양파의 케르세틴 성분이 피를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하며 마늘의 풍부한 알리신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등 푸른 생선과 견과류 역시 혈액을 맑게 하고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식품입니다. 여기까지 피를 맑게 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